이번에 여러분들을 모실 순서는 우리 선한 목자 TV의 대표이신 최창락 목사님, 이분은 매주 등단하셔서 우리에게 전혀 깨닫지 못했던 일들을 이렇게 조곤조곤 말씀하시는데 심중을 피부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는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에게 드리는 인사 말씀은 가장 좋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도 사랑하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오늘 겨울 날씨 치고는 상당히 훈훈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 바람은 아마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 공산정권에 빼앗긴 우리 자유대한민국에 봄바람이 불고 있고 빼앗겼던 이 조국 강토를 회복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하나님의 신호인 듯이 보여집니다. 여러분, 제2차 미북 정상회담이 끝나고 난 이후에 우리 한반도 정세는 급격히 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3.1절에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아마 미북 정상회담이 끝나고 난 후 이 회담이 결렬되면 아마 외교 중심의 외교 활동을 벌였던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무대 뒤로 사라질 것이고 존 볼튼 미 국가안전보좌관이 전면에 등장할 것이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논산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벌써 미국에서는 폼페이오의 해는 지고 있고 존 볼튼의 해는 뜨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급격히 한반도 정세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여러분들을 만났을 때 말씀을 드렸듯이 북한의 김정은은 끝까지 핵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결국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서 비참하게 참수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화려하게 부활할 것입니다. 청와대로 돌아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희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은에게 매우 매우 실망했다 하는 말을 해놓고 만일에 동창리에 핵기지 미사일이 재건된다는 것이 확인이 된다면 1년 내에 반드시 북한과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장담을 했습니다. 천명을 했습니다. 그것은 정말 무서운 얘기입니다. 아마도 시간은 미국이 가지고 있고 일정 관리도 미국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국 대통령 차기 대선이 2020년 내년 11월 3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늦어도 1년 이내에 북핵 문제를 해결짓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선거까지 한 8개월 시간을 앞두고 북한의 문제를 해결짓겠다는 얘기인데, 그 문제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성경을 보더라도 김정은은 이집트의 바로왕 같은 놈이라고 했습니다. 결코 핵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항복시키지 않도록 김정은의 마음을 강팍하게 할 것입니다. 지금 한반도 정세가 바로 성경 말씀대로 돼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몇 번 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 앞에 방송을 통해서 드린 이 말씀이 하나도 어긋난 것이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솔로몬의 지혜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을 몇 번씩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제 말이 국내외 언론의 99%에 해당하는 비관적인 언론을 전부 다 물리치고 제 말이 자리를 깔고 앉아서 점쟁이로 해도 될 만큼 정확하게 맞아떨었습니다.
KBS 방송이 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카메라에 노란 리본을 달고 다니길래 오늘 가서 항의를 좀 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성경에 각본이 나와 있습니다.
리본 달고 다니지 말아라. 그랬더니 오늘은 리본을 안 달고 왔네요.
성경은 하나님의 인류 역사를 경영해 가시는 각본입니다.
KBS도 왔고 채널 A, 채널 A, 채널 A 방송.
그대로 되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는 이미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기 위해서 보좌에서 일어나셔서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시고, 여러분 혹시 요즘도 나라가 멸망당할까 공산화 될까 이렇게 두려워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믿음이 없으신 분입니다. 여러분이 주무시는 한밤에도 여러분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즐기는 것입니다. 축제 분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특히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제가 이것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지금 이것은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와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을 지키기 위한 마귀와의 싸움이다. 하나님과의 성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틀림없이 이 프레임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앞으로도 일을 하실 것이고 끝맺음까지 자유 대한민국을 그렇게 머지않아서 빠르면 금년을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늦어도 내년 3월을 넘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3월 대통령께서는 1년 이내에 북핵 문제를 해결시켰다고 했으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일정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도 때를 갖추고 계십니다. 지난 3.1절 행사에서 이 찬양을 인도하시는 김건산 목사님께서 참 울부짖듯이 절규하듯이 지금 북한에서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성경을 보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는 이 성도들이 얼마나 핍박을 받고 있고 들키면 들키면 총살을 당하고 하나님 언제까지 이것을 보고만 계셔야 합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께 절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이미 들으셨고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좋은 날 보시기 위해서 연로하신 분들이 많은데 1년 동안 건강관리 잘 하셔서 반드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출소하시고 청와대 복귀하는 그날 청와대 앞에서 또 여기 불러 모셔서 한번 축제 한마당을 벌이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존 볼턴이 전면에 등장했는데요. 존 볼턴은 보통 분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유일한 참모이고 가장 신뢰를 받는 참모이고 트럼프 대통령의 결정을 조언을 통해서 바꿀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존 볼턴입니다. 이제 이분이 폼페이오 장관을 뒤로 제끼고 전면에 나섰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군사 옵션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고 때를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북한 대표, 우리 워킹 그룹의 미국 대표인 비건이 뭐라고 했습니까? 기회의 창은 이미 닫혔다. 이제 제3차 미북 정상회담은 다시 없을 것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후폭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우리 미국과 일본과 호주가 이미 북폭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패싱해버리고 이미 훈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분에서 한 30분이면 북한을 괴멸시켜 버릴 수 있는 전력 자산이 우리 한반도 주변에 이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그게 끼지 못할 것입니다. 아마 북한 점령이 시작이 되면 영국도 캐나다도 가능하면 이스라엘도 다국적군을 만들어서 북한을 점령하게 될 것입니다. 이날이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오늘 또 시간이 좀 많이 경과했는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았습니다만은 성경을 바탕으로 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다음 시간에 다시 준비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또 일주일을 지내시고 우리 기독교인들 방송만 보실 것이 아니라 여기 나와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의 기적을 일으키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지켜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서라고 하는 말은 참여하라는 얘기입니다. 집에 있지 말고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만 보지 말고 나와서 합심 기도를 드리고 현장에 참여하라는 얘기입니다. 참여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직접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믿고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영광을 돌릴 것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박수를 보내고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 일하시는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시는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힘차게 일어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919년 3월 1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때로부터 2019년 3월 1일로 딱 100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한독립 만세를 다시 외쳐야만 하는 어처구니 없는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지배하는 독재로부터의 독립, 공산주의가 좀먹고 있는 가운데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하게 침해를 당한 것으로부터의 독립만세 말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람 한 분, 박근혜 대통령. 죄 없이 감옥에 갇힌 지 3월 31일로 만 2년이 됩니다. 죄 없는 여성 대통령이 힘없이 끌려가 갇히게 된 것에 대해 많은 국민들이 죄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외치고 그의 석방을 위해서라면 정신없이 헤매고 다녔습니다. 민초들이건 과거 대단한 관료들을 지냈건 저 가짜 대통령이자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세력들을 굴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지금까지 그 어디에도 없이 2년의 시간이 흘러오고야 말았습니다. 그래도 민초들이 다행으로 여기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비록 감옥이지만 살아 숨쉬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희망을 가지고 그와 다시 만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버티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국민들의 태극기 운동과 하늘을 향한 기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보내주시는 엽서, 편지, 서신들을 통해 힘을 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2018년 3월 1일을 기해 박근혜 대통령께 보내는 엽서 캠페인을 그림 엽서 2차분을 발행하여 보급하고 오던 중 이번 3.1절 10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날에 1년 만에 3차 엽서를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총 9종류의 그림들은 구치소에서 받아보시는 박근혜 대통령으로서는 감회가 남다르고 또 힘을 얻으시게 될 것입니다. 오는 2019년 3월 1일 금요일 대한문에 집결하시는 날에 대한문 시청에 오시게 되시면 현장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으며, 현장에서 구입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지방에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이전처럼 선구자방송 연락처 010-2507-4861로 문자로 주문하시는 분 성함과 받으실 정확한 주소, 수량 1차, 2차, 3차 발행 엽서 중 각각 몇 세트인지를 문자로 표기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3.1절 100주년 기념 3차 엽서를 보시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복귀하시는 그날까지 선구자 방송의 엽서 보내기 운동은 계속됩니다. 1, 2차 엽서들과 함께 또 다른 감동을 주는 익히 보아왔던 그림들을 엽서로 여러분들이 만나시게 됩니다. 그동안 많이 참여하셔서 매주마다 많게는 천여 통의 엽서 편지들을 통해 세상 소식도 아시게 되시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엽서 편지들은 다 읽어보시고 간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엽서 편지 보내기에 동참을 해주시고 아직까지 이러한 내용을 모르시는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도 알려주셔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1절에 대한문 시청에 나오시는 분들은 행사 진행 텐트 쪽에 오셔서 선구자 방송 엽서 코너로 찾아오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꼭 나와야 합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입니다. 어쩌면 이 겨울이 구치소에서 보내는 마지막 계절이 될지 모릅니다. 대통령께서 이 마지막 겨울을 지탱케 할 유일한 방법 중 한 가지는 태극기 집회도 아닙니다. 대통령을 위한 법적 싸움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세계를 향한 구명 호소도 아닙니다. 그 유일한 방법은 엽서 편지 보내기입니다. 대통령은 수많은 국민들이 보내주는 엽서 편지를 통해서만이 힘을 얻고 계시게 될 것입니다. 그 엽서 편지들은 대통령을 더욱 강하게 할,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자신이 살아남아야 한다는 이유들을 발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이 겨울을 넉넉히 견디시게 할 여러분들의 따뜻한 격려와 위로의 마음이 전달되게 해 주십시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전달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엽서 편지들을 통해 대통령께 막바지 생기를 불어넣어 드리십시오.